본즈루나뚜띠 안녕하세요. 세윤쌤입니다. 오늘은 제 54강 컨디션 널레 프레젠테 조건법 현재편입니다. 조건법 현재는 54강, 55강으로 영상을 나눠서 구성했습니다. 자, 오늘 또 새로운 시제를 배우게 될 텐데, 새로운 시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동사 활용 외우시고, 조건법이 문장에서 어떤 경우에 쓰이는지 용법 체크하시면 되죠. 조건법은 이탈리아 사람들이 아주 다양하게 쓰는 표현법이기 때문에 꼭 알아야 하는 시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조건법의 개념과 동사 변형을 집중해서 공부해 볼게요. 지금까지 배우신 직설법과 어떻게 다른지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겠죠? 자, 화면 같이 볼게요. 모두 컨디지오날레 조건법은 시제가 조건법 현재, 조건법 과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조건법은 본인의 의견을 부드럽게 전달하는 표현법이고 또는 본인의 희망이나 의도, 불확실성, 가능성, 추측 등 실제로 일어나지 않은 일이나 또는 실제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행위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법입니다. 특히 회화체에서 많이 쓰입니다. 자, 가끔 이푸절인 가정문과 조건법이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건법은 직설법, 명령법처럼 말하는 표현법이고 가정문은 문장의 한 종류입니다. 자, 그래서 가정문에 조건법 시제가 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조건법 현재 동사는 어떤 어미 변형을 갖는지 아래 L의 1의 규칙 동사와 아벨에 L의 동사 변형 같이 볼게요. 자, 먼저 아래 L에는 같은 변형을 합니다. 자, 어미 볼게요. 자, 아래에 래는 엘에이, 엘에스티, 엘에페, 엘에모, 엘에스테, 엘에페로. 자, 같은 변형을 갖죠. 자, 우리 또르나레부터 같이 읽어 볼게요. 또르네레이, 또르네레스티, 또르네레페, 또르네레모, 또르네레스테, 또르네레페로. 자, 프렌데레프렌데레이프렌데레스티프렌데레페프렌데레모프렌데레스테 브랜드 레페로 자 카피레 볼까요 1회. 이레. 자1회는 그렇죠 1회이1레스티1레페1레모1레스테1레페로자 우리 카피레 읽어볼게요 카피레이 카피레스티 카피레페 카피레모 카피레스테 카피레페로 자 아벨에셀이 볼까요 대체적으로 아벨에셀의 동사는 단순 시제에서 불규칙 형태를 갖습니다. 우리 아베레셀에는 조건법 현재에서도 불규칙인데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아베레 아브레이 자에의동사인데 에레 에레이 엘에스티가 아니라 에 하나가 탈락이 됐죠. 아브레이 아브레스티 아브레페 아브레모 아브레스테 아브레페로 자 에세레 사레이 사레스티 사레페 사레모 사레스테 사레페로 자, 이건 불규칙이기 때문에 잘 외워두셔야 돼요. 자, 항상 새로운 시제를 배우게 되면 동사의 어미 변화를 외워야 되는데 이 부분이 어렵죠. 언어 공부에 반은 동사 공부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 부분 때문일 거예요. 자, 그래도 벌써 여러분들 이탈리아어 시제 반 이상 공부하셨습니다. 이번에는 규칙 변형인데 살짝 벗어나는 주의해야 할 동사 같이 볼게요. 자, 먼저 까레, 가레 동사입니다. 자, 빠가레, 체르까레 동사는 동사 변형에 아까가 추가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 어미 보시면, 자, 가레, 까레 동사죠. 자, 빠가레 동사는 직설법 현재 변형에서도 빠기, 파기, 빠기야모, 뚜와 노이에 아까가 추가됐고, 단수미래 변형에서도 빠게로빠게라이빠게라 전부 아까가 추가됐었죠. 자, 우리 파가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파게레이, 파게레스티, 파게레페, 파게레모, 파게레스테, 파게레페로. 자, 체르카레, 체르케레이, 체르케레스티, 체르케레페, 체르케레모, 체르케레스테, 체르케레페로. 자, 여러분 아래는 에레 l 에레스티 이렇게 변하는데 파주에레이, 파주레스티가 아니라. 아까가 추가돼서, 빠게레이, 빠게레스티, 이렇게 변한다는 소리죠. 자, 다음은, 차의 자례 동사 한번 볼게요. 자, 찰의 자례 동사는 이가 생략이 되는 게 특징이죠. 자, 꼬민 차례, 만자례 두 가지 동사 볼 텐데, 자, 이것도 동사 변형 같이 볼게요. 자, 여러분, 꼬민 츄 아래이기 때문에, 자, 아래가 LALSD 변형이 되면, 꼬민치에레이, 꼬민치에레스티 자, 이렇게 변형이 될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자, 여기 변형해 보시면 이가 탈락이 됐죠. 자, 발음은 어떻게? 꼬민치에레이, 꼬민치에레스티 꼬민치에레빼 꼬민치에레모 꼬민치에레스티, 꼬민치에레빼로 자, 만지아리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만지에레이가 아니라 여기 이가 탈락이 돼서 발음은 만주레이, 만주레스티, 만주레페, 만주레모, 만주레스테, 만주레페로. 여러분 괜찮으시죠? 자, 이 부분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다음 볼게요. 자, 이번에는 조건법 현재 불규칙 동사들 볼게요. 조건법 불규칙 외우실 때는 직설법 단순미래 변형을 생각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인지 우리 읽어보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기본 동사니까 다 읽어볼게요. 자, 베일에는이의 이레 동사인데 이래의 이스티가 이레 아니라 지금 여기 보시면 자, 이가 탈락이 된 경우죠. 불규칙 변형인데 그 중에서도 자, 여기 여러분 보시면 두의 LA가 있죠. 자, 우리 근데 두의 LA의 경우는 직설법 미래에서도 자, 이미 배우신 적이 있죠. 자, 우리 조건법 현재 변형은 직설법 미래 변형과 비슷하게 변형을 해요. 자, 그래서 직설법 미래에서 두의 에레가 있는 경우는 조건법 현재에서도 전부 다, 다 두의 에레가 있습니다. 이 부분만 좀 조심하시면 되겠죠. 동사 같이 읽어볼게요. 자, 베니레, 베레이, 베레스티, 베레페, 베레모, 베레스테 베레페로, 파레. 자, 단순 미래는 Faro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조건법 현재는 Farei, f a r e s t i Fareppe, Faremmo, Fareste, Farepero. 자, 괜찮으세요? 자, 안달의 미래는 Andro, Andrai, Andra 였어요. 자, 조건법 현재는 Andrei, a n d r e s t i Andreppe, Andremo, a n d r e s t e Andrepero. 자, 도베레, 미래는 d o b r o Dovrai, Dovra 였어요. 자, 조건법 현재는 도브레이 도브레스티 도브레페 도브레모 도브레스테 도브레페로 자, 뽀테레 자, 단순 미래는 보뜨로 보뜨라이 보뜨라. 자, 이렇게 변했죠. 자, 조건법 현재 보뜨레이 보뜨레스티 보뜨레페 보뜨레모 보뜨레스테 보뜨레페로. 자, 볼레레 볼게요. 볼레레는 두의 l 레의 경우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보로 보라이 보라 자, 단순 미래는 이렇게 변했죠. 자, 조건법 현재는 보레이, 보레스티, 보레빼, 보레모, 보레스테, 보레빼로. 자, 우리 다음 또 볼게요. 자, 사페레, 베데레, 베레, 리마네레, 테네레, 다레, 스타레. 전부 기본 동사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 읽어 볼게요. 자, 사페레 단순 미래형은 사프로, 사프라이, 사프라. 자, 조건법 현재 saprei, sapresti, saprepe, sapremo, sapreste, saprepero, vedere. 자, 미래 형태는 vedro, vedrai, vedra. 자, 조건법 현재. vedrei, vedresti, vedrepe, vedremo, vedreste, vedrepero. 자, vere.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러분, vere, rimanere, tenere, 전부 두의 ere 형태죠. 자, 이거 주의하시면 되죠. 자, 읽어볼게요. 자 조건법 현재 베레이 베레스티 베레페 베렘모 베레스테 베레페로 리마네레리마레이 리마레스티 리마레페 리마렘모 리마레스테 리마레페로 자테네레 단순 미래는 데로 데라이 테라였어요. 자 조건법 현재 데레이 데레스티 데레페 데레모 데레스테 데레페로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오타 있네요. 자두에레자 우리 다에 볼게요. 자다에 단순 미래는 다로 다라이 다라였어요. 자 조건법 현재 다레이 다레스티 다레페 다레모 다레스테 다레빼로자 괜찮으세요? 자 마지막 스타레자 단순 미래는 스타로 스타라이 스타라였어요. 자 조건법 현재 스타레이, 스타레스티, 스타레페스타레모 스타레스테, 스타레페로 여러분도 소리내서 읽으면서 외우시면 좋겠죠? 자, 어떤 언어이든 불규칙 활용이 있죠. 먼저 규칙 활용 정확하게 외우시고, 불규칙은 반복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조건법을 못 외워서 이태어를못 했다는 분은 한 분도 없었어요. 자, 여러분 반복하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어떤 경우에 조건법 시제를 쓰는지 조건법 현재용법 볼게요. 자, 용법 1번 자신의 의견을 부드럽게 정중하게 표현할 때 쓴다. 제일 중요하다고 할수 있는 조건법 쓰임이죠. 자, 우리 문장으로 볼게요. Potrei far di una domanda. 자, 여러분, potrei 자 여기에 조건법이 쓰였죠. 자, 우리 poter의 조건법 변형부터 볼까요? 자, 보테레 살짝 불규칙이죠. 에레 동사인데 에가 탈락된 경우죠. 자, 보테레이가 아니라 보트레이. 자, 단순 미래도 보트로 이렇게 시작한다고 했어요. 자, 우리 같이 읽어 볼게요. 보트레이, 보트레스티, 보트레페, 보트레모 보트레스테, 보트레페로. 자, 괜찮으세요? 파르티우나 도만다. 자, 여러분, 간접 목적어가 뒤에 붙은 경우인데. 자, 파레우나 도만다. 질문하다 자 해석 보시면 내가 너에게 질문 하나 할수 있을까? 자 가끔 선생님 정중한 표현의 조건법을 쓰는데 반말에도 쓸수 있어요라고 질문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맞아요. 친구에게 반말을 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어감을 부드럽고 친절하게 할수 있어요. 자, 조건법은 당연히 반말에도 씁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다음 문장 또 볼게요. 후자 미다레스티움 모멘토일리브로, 투자 미다레스티움 모멘토일리브로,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다레스티, 자 여기에 조건법 현재가 쓰였는데, 자 미, 자 간접목적어 나에게, 자 동사 앞에 쓰인 경우죠. 자 우리 다레 동사 변형 한번 볼게요. 자아래이지만 l a l s 티가 아니라 다레도 불규칙 동사였어요. 자 우리 같이 볼게요. 다레 다레스티, 다레페, 다레모, 다레스테, 다레페로. 자 해석은 미안한데 나한테 그책 잠깐 줄래. 자이 문장도 반말이지만 그렇죠 여러분. 다레스티. 자 너에게 하는 반말이죠. 자 반말이지만 조건법 시제를 써서 친절하고 부드럽게 내 의사 표현을 한 경우죠. 자 여러분 이해할 수 있겠죠. 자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 조건법 현재용법. 1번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 볼게요. 자, 조건법의 동사 어미 변화가 좀 길죠. 자, 그렇지만 반복하시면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가끔 학생들이 선생님 빨리 외울 수 있는 방법이 있냐고 질문하시는데 소리내서 여러 번 읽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언어공부에서 반복을 이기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외우는 거는 대신할 수 없는 부분이라 똑같이 공부했는데 개인의 언어 실력 차이가 나는 것은 단어나 표현 암기를 어떻게 잘 외워 두느냐에 달려 있죠. 조건법은 특히 회화체에서 필수적으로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잘 공부해 두셔야 됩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알로라 노이치베디아모 프로시마 오네